오늘은 스포츠 패러다임의 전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에 대한 인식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스포츠를 사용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스포츠의 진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는 인간 고유의 행동입니다. 그런데 오직 인간만이 경쟁을 위해서 유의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특수한 유의 형태를 규칙화해서 이 유의 형태가 바로 스포츠가 된 것인데, 목적을 가진 유희, 무엇인가를 위한 놀이, 그걸 이제 메타 유희라는 건데, 영어로는 메타 플레이입니다. 이 메타 유희를 만들어냈습니다. 즉 스포츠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메타라는 단어는 뭔가 상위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메타 언어라고 그러는 것은 언어를 설명하기 위한 언어, 그러니까 이 개념적인 걸 설명하는 것인데, 결국 메타 유희라는 것은 뭔가 무엇인가를 위한 놀이, 바로 목적을 가진 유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 진화 모델에 근거할 때 스포츠 행동은 문화를 구성하는 하나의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요소는 문화의 체계적인 직선적 발달과 관련해서 진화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행동이 문화를 구성하는 요소인데 이것은 어떤 직선, 선행적인 발달과 관련해서 진화한다고 합니다. 즉, 스포츠는 진화하는데 종교나 정치나 기술이 진화하는 것처럼 스포츠도 이렇게 진화하는 것입니다. 스포츠는 인간이 만들어낸 것인데 이것이 진화한다는 개념입니다. 스포츠의 진화 그리고 스포츠 진화의 주요 스케일, 진화 양상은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이 도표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배운 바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개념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속성, 관료성, 사회적 동질성, 사회적 거리, 전문화, 도구, 생태학적 의미, 수량화, 가우트만의 현대 스포츠가 발전한 것을 이 몇 가지 요소로 했는데, 블랜차드하고 체스카는 이렇게 7, 8가지의 주요 요소를 가지고 원시사회는 어땠는데 근대사회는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 스케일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한 것을 이렇게 설명한 바 있습니다.
현대 스포츠의 진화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는 현대 스포츠는 이제 과거에 이제 스포츠의 그 이 진화 양상과는 달리 요소가 구분이 이제 그 이 생산과 소비, 그리고 에너지에 대한 부분, 산업과 생산 방식, 그리고 이 과학기술과 노동, 생활과 문화, 유용성, 미디어 측면, 그리고 지배적인 원칙이 어디에 있느냐, 국가 정부에서 어떤 것을 치중하느냐, 이렇게 현대 스포츠에서 고려하는 방향은 앞에 했던 것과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구분이 과거에는 어땠는데 현재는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 과거는 아주 상당히 오래전 과거가 아니라 지금 2000년도 좀 전이죠. 그러니까 뭐 10년, 20년 전에 이것을 이제 그 이 과거라고 치고 근자를 현대라고 생각하시면 좀 맞겠습니다. 먼저 생산과 소비 부분은 과거에는 이 프로스포츠가 생성이 되고 발달했는데 이제는 프로스포츠는 그대로 진행되지만 이제 프로스포츠는 전문가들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도 일반인도 참여하는 스포츠가 발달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에너지는 옛날에는 에너지 고의존의 그 스포츠였지만은 이제는 에너지를 쓰지 않고 거기에 의존하지 않는 그 스포츠들이 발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산업은 스포츠 공해 유발을 하지 않는 것 쪽으로 사용되어지고 엄격한 규칙의 대중 스포츠지만 이제는 개성 있는 개인 스포츠들이 더욱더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의 결정이 신체적 힘에 의존했던 것이 과거라고 한다면 이제는 그것은 힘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의 결정이 정보와 지식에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정보와 지식이 바로 결과에 반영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그 이 규격화된 소수의 스포츠 발달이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탈규격화된 스포츠가 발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규격에서 넘어서는 것이죠. 그리고 물질적 생활 수준을 향상을 이제 그 신경을 썼다면 이제는 물질적 생활 수준이 아닌 정신적인 욕구의 충족으로 발전한다는 것이 바로 이 현대 스포츠의 이 유용성 부분의 진화 방향입니다. 그리고 미디어는 대중 스포츠를 방영을 했고 획일하게 움직였는데 이제는 다양화된 그 개인 체육 활동이 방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매체들도 다양화되어지겠죠. 그리고 이 산업 발달하고 마찬가지로 표준화, 분업화, 뭐 동시화, 집중화, 극대화, 중앙 집중화가 이루어졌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거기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거기서 자유로워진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중앙 집중에서 벗어나고 표준화도 벗어나고 좀 뭔가 좀 집중되고 이런 일사불란한 개념이 아니라 자유로운 개성적인 것 쪽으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 정부는 옛날에는 체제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정치가 이렇게 경쟁을 하는데 이 스포츠를 활용을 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제 그걸 넘어서서 복지를 위한 스포츠, 국가가 스포츠를 활용해서 얼마큼 이 국민들을 좀 사회적으로 편안하게 해주는지, 건강하게 해주는지 복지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요즘 현대 스포츠의 진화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포츠 패러다임 전환의 개요입니다. 패러다임, 여러분들 패러다임이라는 뜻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패러다임은 한 시대 사람들의 견해나 사고를 근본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테두리로서 인식의 체계, 사물을 보는 방식 또는 사물에 대한 이론적인 틀이나 체계를 의미하는 개념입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의 견해나 사고를 규정하고 있는 틀, 인식의 체계, 그것을 패러다임이라고 하는데 스포츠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견해나 사고가 바뀐다는 것이죠. 그 첫 번째는 전통적인 패러다임에서 산업적 가치를 강조하는 패러다임으로 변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스포츠가 이제는 산업적 가치가 더 있다는 개념으로 이제 생각하는 것이죠. 전통적인 패러다임은 스포츠는 전인 교육에 활용되고 국위를 선양하고 국민 건강 및 복지를 증진하고 소비지향적인 문화 오락 활동에 기여하는 그런 개념으로 봤다고 한다면, 산업적 가치 강조하는 패러다임은 민재 미디어 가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야 되고 생산적인 국민복지 등 산업활동과 비즈니스 지향을 같이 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아울러서 개인화 참여 스포츠와 정신적인 충족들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스포츠의 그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또 하나는 말씀드린 전통적인 패러다임 산업적으로 가치로 바뀌었다고 하는 거와 맞물려서 스포츠는 여전히 공공성이 있고 중요한 덕목으로 자리 잡는다는 것입니다. 공공재라는 개념은 퍼블릭 굿즈로서 말하자면 사회 구성원 모두가 가질 수 있는 것, 소유할 수 있는 것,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집단적인 동질감을 형성할 수 있는 것, 사회 구성원의 연대감을 촉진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사회의 응집력을 배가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공공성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스포츠 공공성의 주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포츠 패러다임 전환의 세 번째는 아마추어리즘에서 상업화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프로페셔널리즘하고 좀 다른 개념입니다. 그 개념을 포괄하면서 산업적인 것도 포괄하는 개념이죠. 아마추어리즘은 그 스포츠의 보편적인 가치관으로 인정을 받았는데, 이것이 바로 영국의 특권적인 그 젠틀맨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고유의 이데올로기였습니다. 이를 이상으로 여기면서 19세기 말에 프랑스의 쿠베르탕 남작이 스포츠를 신체와 사고의 균형 있는 활동으로 규정을 하고 올림픽이라는 오락의 틀을 넘어선 사회 게임의 하나로 가시화시켰죠. 그런데 이러한 그 이상을 깬 것은 미국인이었습니다. 영국과 유럽 여러 나라에서 넘어가서 만들어진 나라가 주로 이제 미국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미국인이 스포츠를 현대사에 어울리는 하나의 문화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즉, 스포츠는 전혀 새로운 차원에서 작동하는 사회의 한 요인이 되었고, 이것이 바로 스포츠의 미국화, 즉 스포츠의 대중화로 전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추어리즘에서 상업화로 바뀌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역사는 대체적으로 스포츠가 상업화된 시기를 19세기로 간주합니다. 그런데 스포츠 상업화에 대해서는 웨스트는 스포츠가 전문화되면서 구경꾼으로서 비용을 지불하는 보통 사람들, ordinary people들에게 소비되는 것으로 변모한 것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봤으면 뭔가 비용을 지불하는 것, 이런 보통 사람들이 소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스포츠의 상업화라는 그 기원에 관한 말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이 디지털 패러다임과 결합해서 스포츠 분야의 IT화라든지 e-비즈니스화가 진행되고 요즘은 아주 파격적으로 아주 성장률이 높죠. e스포츠가 새로운 영역으로 부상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것도 아마추어리즘에서 상업화로 가는 하나의 현상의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웨스터빅이 생각하고 있는 스포츠의 발전 사이클, 현재와 미래, 이상향을 향해서 가는 모습이 어떻게 됐는지, 스포츠가 탄생되고 어떤 현상으로 발전되고 있는지 사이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9시 방향쯤에 있는 스포츠가 말을 쓰기 이전에 그 원시 부족 사회의 영향으로 근대 스포츠 형성되어지는 1850년 요 시점에 이전에는 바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확산이 되죠. 지정학적 확산이 먼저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이 이동이 자유롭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동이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대중 노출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제 간의 교류가 활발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스포츠의 국제화 시대가 얼마 전까지 열렸습니다. 그런데 스포츠 국제화가 계속 되어지면서 스포츠 상업화 및 미디어가 협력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상품으로서의 스포츠 가치가 부각되고 미디어에 의해서 좀 더 이것이 노출되고 증폭이 되어지며 이제는 스포츠가 감정적 심리적인 수용으로서 좀 더 개인화되고 상호작용적인 편리한 스포츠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가 되면 글로벌한 스포츠 시나리오는 과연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 고결한 이것을 추구하는 또는 고결한 사회, 이렇게 고결하고 타락하고 지역적인 문화적인 스포츠의 개념을 발전하는 모습을 이렇게 어떠한 스포츠 사회를 그리고 있는지, 그들이 추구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지를 그리는 것을 웨스터빅과 스미스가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글로벌 스포츠 사회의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표는 앞에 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그리고 있는 이상향에 대한 시나리오입니다. 고결한 스포츠로 국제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네, 부도덕한 스포츠라고 할 수 있겠다. 또 지역 스포츠가 좀 더 국제화되어질 것이다. 문화적 스포츠가 국제화될 것이다. 이렇게 이 시나리오를 구성을 하고 있는 것대로 먼저 구성을 하고 보는 거는 첫 줄에 고결한 스포츠는 그들이 그리는 사회 모습은 바로 즐거움과 상상, 정신적 차원이고 여기서 승리자라는 것은 뭐 싸워서 이겼다는 것보다도 그걸 누리는, 누가 누리느냐, 대다수가 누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스포츠의 모습은 다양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줄에 있는 부도덕한 스포츠 국제화라는 것은 이 도덕적이지 않다는 얘기인데, 말하자면 이 스포츠를 통해서 뭔가 이 돈을 여기서 이 추구한다든지 또는 권력을 갖고 움직인다든지 하는 뭔가 이 이 불평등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사회입니다. 여기서 얻는 것은 부유층하고 지배자가 승리자가 되고 이들은 뭔가 이를 통해서 뭔가 만족을 갖고 꿈을 갖는 건데 이 스포츠의 모습은 좀 엘리트만이 움직이는 편협한 스포츠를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핵심 동인은 바로 경제적인 것, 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기술이 두 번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지역 스포츠의 국제화인데 이것은 뭐 누구나 다 같이 집단으로서 이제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어쨌거나 새로운 시장에 진입하거나 형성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집단, 지역 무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역 스포츠는 계속해서 존재할 것입니다. 아시아존, 유럽존, 남아메리카존, 아프리카존 이렇게 지역 스포츠가 국제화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경제적인 협력과 안정성을 도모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 동의는 지역 경제가 주요 원인이기도 합니다. 끝으로 문화적 스포츠의 국제화라는 것은 바로 문화 개념입니다. 핵심 동인이 문화인데 문화적으로 통합되거나 활동을 제공하거나 형성할 수 있는 자들이 뭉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스포츠의 모습은 이 문화적인 게 가장 기본적인 건 민족인데 바로 핵심 동인이 이 문화고 특성은 윤리, 종교, 이념적 동질성에 따른 협력이 바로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미래 글로벌 스포츠의 사회의 시나리오는 아까 말씀드린 이 바로 그 웨스터 비겐 스미스가 그리는 스포츠의 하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스포츠의 영향 동인과 드림 스포츠의 사회 모습을 이 미래사회의 키워드와 팬십과 또 기타 동인과 그리는 미래사회 스포츠 사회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방법은 미래사회의 키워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어드벤처, 그러니까 모험 같은 것을 키워드로, 그다음에 조화로운 것을 하모니를 이 키워드로, 관심사를 키워드로, 자아, 평화심, 확신 이렇게 키워드를 봤을 때 어드벤처를 이 키워드로 봤을 때는 팬십은 바로 그 재미를 추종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연애 오락적 가치, 그리고 오락, 지역적 오락이고 미래에 그리는 사회는 스포츠 오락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집단의 모습은 바로 스포츠를 오락으로 보는 쪽입니다. 그 다음에 좋아, 뭔가 좋아하고 추종하고 하는 것들인데 이거는 어떤 환상적인 스포츠 환타지 같은 모습이라던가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관심사는 바로 이 뭔가 스포츠라면은 바로 이 스포츠의 이 본질적 가치에 두고 바로 스포츠를 열렬 애호하는 사람들이죠. 게임의 질이나 스포츠 퀄리티를 중시하는 이 키워드 집단이죠. 그리고 자아는 뭐 열정적인 집단으로서 그 뭐 정체성, 뭔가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서로도 이 우리는 같다, 우리는 하나다, 예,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스포츠의 정체성을 거기에 보는 집단이 있고, 평화심이라는 건 이제 말하자면 소극적인 뭐 집단이겠죠. 평화롭게 스포츠 전통적인 걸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또 확신이라는 것은 뭔가 시민의식이라든지 공동체라든지 스포츠를 좀 도덕적으로 활용하는, 생각하는 그러한 그룹들이 바로 이 확신이라는 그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어지는 이 스포츠 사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포츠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스포츠의 독특한 문화가 생겼죠. 스포츠 팬덤 문화, 스포츠 영웅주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의 하루 중 여가 시간이 차지하는 비율은 21%. 이것은 무려 지금부터 뭐 20년 전에 미국에서 이 조사한 자료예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다를 수도 있는데 또 그렇다고 뭐 많이 틀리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 21%가 더 많다고 느껴질 수 있겠고, 또 일을 또 열심히 해야 되는 사람은 또 이 21%가 더 많다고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21%는 하루에 24시간을 했을 때 보통 뭐 20%, 21시간에 4시간 정도 됩니까? 그 정도 되겠죠. 4시간 이상이 이 평균이라는 것입니다. 스포츠 수용자 카테고리, 스포츠 수용자하고 스포츠 사용자는 다른데, 스포츠를 어떻게 받아들이냐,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런 개념이죠. 먼저 스포츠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사람을 그룹핑한 결과 에디 키오니가 그룹핑했는데, 스포츠 열광자, sports fanatics, 클럽팀 추종자, club and team loyalties, 스포츠 추종자, 사회적 관전자, 그 다음에 기회적 관전자, 스포츠 무관심자, 이렇게 6개를 이제 구분했습니다. 스포츠 열광자라고 한다는 것은 스포츠에 정말 열정적으로 열광하는 팀 사람들, 그리고 클럽과 팀을 로열티를 갖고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어떤 스타를 찾아가는 star struck spectators, 그 다음에 social viewers라고 그래서 사회적 교류를 위해서 스포츠를 관전하는 사람, 그리고 기회적 관전자라고 해서 opportunistic viewers, 기회가 된다면 스포츠를 관전하겠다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기회적인 관전자, 그리고 누가 뭐래도 나는 스포츠에 별 관심도 없어, sports indifferent, 이렇게 이 전혀 관심이 없는 이렇게 여섯 개의 스포츠 수용자 카테고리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 어떤 팀이 어떤 그 카테고리에 들어간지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마다 다 다를 텐데 생각보다는 그 이 스포츠 열광자가 그리 또 많지도 않지만 또 제법 있고 또 무관심자가 또 조금씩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열정적으로 클럽 팀 추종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그 이 사회에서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적 교류나 기회적 관전자는 비교적 아직 적을 것 같습니다. The right products and services to the right fans. 이것은 AT 키어라는 그 스포츠 연구소이자 회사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이 스포츠 팬에게 어떻게 다가설 것인가, 스포츠 팬의 성향을 앞에 분석한 것에 맞춰서 어떠한 제품과 서비스를 공략을 해야 될 것인가. 예를 들자면 무관심한 사람들에게, 스포츠 전혀 무관심한 사람에게는 어떤 것으로 들고 가져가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또 이 굉장히 스포츠에 열성적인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뭐 어지간한 것 가져가면은 잘 먹힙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올바른 제품과 이 서비스로 올바른 이 팬들에게, 이 바른 팬들, 적합한 팬들에게 다가가는 것을 이제 연구한 건데 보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오른쪽에 맨 상단에 이 Established Sports Consumer에서 이미 형성되어지는 스포츠 소비자들입니다. 스포츠 fanatics라고 얘기했죠. 스포츠 열광자, 그 다음에 클럽 또는 팀 loyalty, 그러니까 이 클럽과 팀 추종자들이고, 이런 것들은 이미 이런 이 카테고리에 드는 것은 이미 스포츠 consumer로서 형성이 되어 있고, 이 social viewers도 기회가 되면은 가겠다는 그 기회적 관전자, 그다음에 starstruck spectator, 무지무지하게 어떤 스포츠 손흥민은 좋아하고 그런데 손흥민이 아니면 관심도 없고 스포츠 이 선수에게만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sports indifferent, 전혀 무관심층, 이렇게 이 네 개의 층을 공략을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럴 때는 무엇을 가지고 할 것인지 왼쪽을 보도록 하죠. Product and service, 무엇을 공략할 것인지, 말하자면 이벤트를 가지고 콘텐츠를 해야겠다. 그 다음에 팀을 기준으로 해서 이 콘텐츠를 마련해야겠다. 그 다음에 merchandising을 해서 공략해야겠다. 그리고 sportainment, 그 다음에 상호 interactivity를 가지고 해야 되겠다. 또 affiliated product, 부속 뭐 산물 가지고 제품 가지고 공략해야겠다. 또한 뭐 이 커뮤니티하고 이 venue, 뭐 어떤 사회라든지 또는 그 그룹이라든지 어떤 그 장소를 가지고 공략해야겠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grouping을 했을 때 하나 예를 들자면은 sports fanatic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벤트를 한다던가 팀 base 할 경우에는 뭐 5점 만점에 뭐 5점, 3점, 4점, 그리고 이 어떤 커뮤니티, sports fanatic 커뮤니티 그 venue 같은 걸 했을 때는 이렇게 확률이 점수가 높습니다. 그리고 클럽 팀의 이 loyalty가 있는 층들에게는 뭐 이 이벤트나 팀이나 merchandising이 아주 거의 만점으로 먹히고 커뮤니티 역시 만점으로 먹히고 sportainment나 affiliated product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3점 여기서는 좀 좋은 편에 좀 들어갑니다. 그런가 하면 오른쪽에 있는 sports indifferent는 어지간한 걸 공개해도 뭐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1점밖에 안 된다는 거. 5점 척도인데. 그렇지만 이 스타를 추종하는 이 관전자들에게는 그래도 이 sportainment나 interactivity 이렇게 하게 되면은 굉장히 반응이 좋을 것이고 이벤트를 하게 되면 굉장히 그래도 어지간한 상태에서는 먹혀듭니다. 그리고 보통 이상으로 이제 좀 관심이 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회적 관전자라든지 기회가 되면은 이 관전하겠다는 사람들은 이 전체적으로 이 좀 반응이 보통보다 약하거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커뮤니티나 venue로 공략할 때는 그래도 반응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스포츠 팬들의 그 성향에 따라서 공략해야 될 마케팅 요소가 다르다는 것이죠. 밑에 있는 Key Enablers는 어떤 것이 될까? 브랜드냐 테크놀로지냐 있는데 이미 Established 스포츠 consumer들에게는 이미 그 이 스포츠가 형, 이 저 브랜드나 테크놀로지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반응은 없습니다. 하지만 테크놀로지, 기술적인 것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관심자나 그 기회적 관심자들도 중간 이상의 반응을 보이지만 여전히 indifferent는, 무관심자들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스타 이 추종자들 도 보통 정도입니다. 이렇게 팬을 공략하는 이 product와 서비스, 마케팅 요소들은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어집니다. 예, 데이터가 많아서 그 한 번에 올라가지 않네요. 그리고 아울러 그 다루기 힘든 팬들, 제가 그 온라인 공지사항에서 그 하나 더 URL 가르쳐 드렸죠. The Elusive Fan, 그 프린트물도 같이 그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팬 관여도 사다리, The Fan Involvement Ladder, 그 부분을 프린트해서 같이 보시는 게 편하실 것 같습니다.